한 가지 재료를 가지고 세 가지 요리로 대결하는 천하제일 요리대회입니다.
예.
생닭 목살 편에 이어서 오늘의 주제는 뭐죠?
자,
어?
스팸이야?
스팸입니다.
와,
아, 나 진짜 당황하다.
스팸 좋아해요?
좋아하기는 좋아하는데 나 계란 무침 뺏기도 못한다.
아, 스팸 좋아요.
좋아하죠. 거의 자취생의 아이템 아닙니까? 너무 질려 솔직히.
자, 그래서 오늘 이 스팸을 가지고 세 가지 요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스팸을 가지고 무슨 요리를 만들지부터 정해야 되는데 겹치지 말자.
난 정했어.
나는 스팸의 근본으로 간다.
뭔데?
스근.
어?
스거리 뭐죠?
따끈한 밥에 스팸 안 좋아.
아, 이거 솔직히 반칙이다.
아, 그래 날로 먹잖아.
그냥 먹잖아.
근데 그냥 그렇게 시시하게 끝내지 않는다. 왜 이거를 요리라고 했는지 알게 될 것이다.
나는 내가 스팸으로 제일 많이 했던 게 예전에 알바를 했을 때 거기 메뉴에 스팸 튀김이 있었거든? 나 그것도 기가 막히게 잘 만들어요.
나는 그냥 부대찌개를 한번 나가볼게. 그럼 좀 어렵지만은 한번 해보려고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해보겠습니다.
어우, 정신없어.
예, 이거 코인입니다.
조미료부터 넣다가 걸렸죠?
아빠 왜 조미료 써요?
시크릿 코인 밑도 끝도 없이 조미료부터 넣다가 걸렸죠?
아, 아닙니다. 이게 조미료 아닙니다.
오, 오.
조미료를 두 개나 때려 넣죠? 아니, 조미료를 왜 이렇게 많이 넣은 거예요?
아, 일단은 좌우지간 여기 끓이려고.
동문서답 타답하죠?
아니 그쪽에 요거 딱 끝입니까?
예?
요 끝입니까? 요거 예.
기다려보세요.
진짜 못 마땅한다.
아빠는 옛날부터 나를 키울 때부터도 못마땅했어.
서로 못 마땅했어.
아, 그러고 보니 나 또 튀김이네?
네가 튀기는 걸 좋아하네. 칼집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거야. 아! 아빠 이거 끓어요. 거짓말입니다. 아니, 도마 딴 데 써라.
아, 저 같이 쓰자.
아니, 한 개 더 있다. 도마.
아, 진짜. 아빠 돈 어딨어요?
어딘다? 없다.
거짓말이다.
아, 진짜.
자, 일단 써는 거부터 이제 뭔가 달라지는 걸 아마 보이실 겁니다. 자, 뭔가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혹시?
아니요? 못 잘라. 아, 아니 이렇게 하면 안. 아, 나는 통으로 튀겨야 된단 말이야.
뭐 어떻게 하려고?
스팸 튀겨야지. 아, 근데 어떻게 했더라 이렇게 하면?
아유, 레시피를 결국 보네.
아니야. 나. 아, 오빠 흠집내서 지금 3정리가 안 되잖아.
원래 흠집 없는 사람은 없다.
아, 봐봐. 이렇게 됐다고. <laughs> 튀겨야 되는데.
내가 튀긴 거를 저번에도 튀겨봤는데 온도 조절을 잘해야 되겠더라고요.
핵심은 약불입니다.
자, 스팸을 굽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강불로 세게 구워서 약간 베이컨처럼 바싹 굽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약불로 은은하게 구워서 야들야들하게 만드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오늘 야들야들 스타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스팸 구울 때 기름을 붓는 사람이 있는데 살짝 하수. 왜냐면 스팸 자체에 기름이 있기 때문에 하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정도 됐다 해가. 어차피 스팸에서 기름 나온다며.
근데 난 좀 기름 없으면 좀 불안하더라고. 저는 오늘 살짝 하수.
양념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부대찌개에 양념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슬리퍼 옆에서.
아빠는 뭐해 계속?
아, 도마 없이.
와.
이건 위생 탈락인데요?
청결이 문제 있는 거 아니에요? 저 싱크대에 있는 박테리아 다 들어가요.
아니. 아이고, 깨끗하게 씻고 있습니다.
아빠 싱크대 청소 안 했잖아요.
거짓말만 가득한 남자.
튀김가루를 이렇게 넣어봐.
지금 이대로 들어가면 돈가스?
이거를 튀김가루에다가 스팸을 넣으면 돼요. 스팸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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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됩니다. 이렇게 부침가루를 이렇게 하면은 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약불에 바로 들어갑니다. 자, 한 바퀴를 뒤집었습니다. 야들야들하죠? 내가 바라는 대로 되고 있어요. 바라는 대로, 바라는 대로 될 수 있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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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침대로 안 돼. 뭐 노래하지 마.
그런 게 에이, 맞아, 그러면. 침대가. 내가 시킨 짭짤.
아니, 솔직히 이게 요리가 그냥 후라이팬에 갖다 굽는 게.
닌 아직 좀 가만히 좀 있어. 닌 제일 늦게 태어났으면서.
아니, 그게 내 잘못이가. 그게 내 잘못이가. 내가 늦게 태어난 게.
내가 해도 이게 완전 칼질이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정말 삐뚤빼뚤하네요.
예, 됐습니다.
후라이팬에다가 갑자기 양념장부터 부어버린다?
제가 이제 육수를 부어보겠습니다.
오, 뭐야.
근데 막 부대찌개 보면 이렇게 이쁘게 햄 쫙 둘러쓰고 그러지 않나?
예, 못합니다.
비주얼 포기했네.
예, 맘만 있으면 돼.
Before.
지금 고루고루 잘 묻혀졌거든요? 이거를 달걀물에 바로 넣어서 해서 바로 튀김가루.
자, 요래 가지고 이제 끓이면 됩니다. 저도 지금 부대찌개는 처음 만들어 봅니다. 설라고 처음 만들어 보는데
털난 지 몇 년 됐죠?
한 30년 됐는데.
30년이면 30살까지는 털이 없었다는 건가요?
예, 없었습니다. 여기 딱 세 가닥이 있다. 여는 안 났다. 그냥 여는 깨끗하게 입고 있어. 이게 안.
저기 맞추지 말고 저한테 집중해주세요. 지금 굉장한 요리가 탄생되고 있으니까.
이야, 자 보십시오.
오.
애매하죠?
도대체 뭐해 오빠? 그냥 짬밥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짬밥이라니.
근데 이거 세로로 한 거 작가님 거 아니야?
아니, 내 거야.
이거 오빠 짜투리.
아, 그래?
저는 이렇게 막 이렇게 안 잘라요.
오, 꼬다리.
저는 딱 이렇게 균형지게 깔끔하게. 얼마나 이쁩니까? 근데 수지 진짜 잘했다.
어.
비주얼은 괜찮은 것 같은데 맛이 어땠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냄새가 괜찮은데?
아, 진짜 씨.
기분 나쁘게 맛있다. 아, 내가 봐도 이게 솜씨가 있다 좀.
아, 이게 부대찌개 아니야. 고추장찌개 냄새입니다.
어.
떡볶이 냄새 나요. 아빠 거 비주얼이 너무 떡볶이인데?
떡볶이래요.
떡볶이래요.
떡볶이래요. 부대찌개 아니래요.
부대찌개에서 떡볶이대요.
부대찌개 뭔지 모른대요. 자, 뒤집기 한 판 들어가겠습니다. 다 비켜라. 다 비키세요.
뭐 하는데?
뒤집기. 자, 간다.
어.
자,
어?
언제 갈 건데?
이제.
어?
진짜 간다. 안녕.
어?
좆됐는데? 망치대요, 망치대요. 이 요리가 이게.
스크램블 에그.
아빠 일단 3등은 정해진 거 같네, 내가 봤을 때.
이렇게 맞춰도 내 말이 그리 말이다.
오빠 이거 요리 이름이 뭔데?
카오스 스팸.
진짜 카오스. 오케이, 저 갈게요. 장난 아니죠?
펍 출신 정유진.
이게 맥주랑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소주랑 먹으면.
별로 안 땡겨, 소주는.
안주가 아니네 그러면. 여러 가지 해가지고
계속 옆에서 시비 걸어요. 떡볶이 만드는 사람이.
떡볶이가 아니라고 부대찌개. 아따. 이 사람 중생이
이건 뭐 제 히든 카드라고 할 수 있죠. 이것까지 있으면 그냥 오늘 다 미안합니다. 죽었다고 생각하세요.
이게 이걸로 죽인다고?
그렇게 요거로 죽이려고.
일단 지금까지의 상태로 봤을 때 1등은
얘네?
와, 진짜 고르기가 힘든데? 다 최악이야.
안 돼.
<laughs> 누구도 고르고 싶지 않아. 근데 냄새는 떡볶이가
<laughs>
지금 최고다.
아니 부대찌개라가 좀 불러주소서. 아따 참.
오, 좋죠, 비주얼. 스팸 튀김 드셔보신 적 있어요?
어?
오빠 먹은 적 있어?
펍에 별로 가본 적이 없습니다. 펍이 뭐의 약자예요?
펍이요? 피플.
어.
유니버스.
어?
또 봐라, 색깔이 이래 시커먼 거는 파 맛이 난다 그래.
아니에요. 이렇게 돼요.
아, 다시 등장하나요? 건빵 등장하나요?
그래 이거는 금방 촉촉이 아니고
건빵 촉촉입니다.
금방 촉촉이.
아, 탔다.
어.
아니, 하나도 안 탄 거야.
완전 금방 촉촉이.
이게 이제 포인트는 여기 스팸 튀김 통에다 담아줘야 되거든요. 보이죠? 비주얼? 이렇게 담아주는 거라고요.
오.
오.
장난 아니죠?
자, 세 가지 요리가 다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아빠의 먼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부대찌개. 예.
근데 부대찌개 느낌 나긴 하네.
세 가지 좀 맛이 나. 부대찌개 맛도 나고 떡볶이 맛도 나고 찌개 맛도 나고.
실패라는 거죠?
아니 맛은 좋다 이 말이지.
그렇죠. 부대찌개가 아니라는 소리죠.
일단 확실한 건 부대찌개가 아니라는 겁니다.
달달해요.
저번 주에 아빠가 만들었던 제육볶음 소스의 재탕 느낌이.
아빠 쓰는 양념 레시피 똑같은 것 같은데?
한 주 만에 살짝 밑천이 드러났다는 느낌이.
아빠도 이제 끝났다.
다음은 제 겁니다. 스팸 99인데 저의 히든 밥까지.
아니 이거는 본인 히든이 아니잖아. 엄마가 밥한 건데.
먹는 방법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밥을 이렇게 뜹니다. 이거를 반 정도만 자릅니다.
야들야들하기 때문에 이렇게 돼.
비주얼은 괜찮네.
반찬이.
근데 솔직히 이거는 요리라고 할 순 없어. 그냥 후라이팬에 갖다 구운 거잖아.
진짜 초등학생도 할 줄 아는.
탈락!
반찬.
맛있는데 그냥 새 맛이고 이거 주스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솔직히 맛있긴 맛있네. 이거 자동으로 젓가락 가진다. 다음 이제 내 거 먹어야죠. 이거는 바베큐 소스, 이건 케첩 소스입니다. 와, 맛있겠다. 솔직히 인정. 진짜 솔직히.
일단은 탔다는 점.
안 탔다. 아니 이 집 사람들은 튀김을 어떻게 먹길래 맨날 이거 탔다 하는데 진짜 안 탔어요. 난 피가 날라가지고. 소리 들어보세요. 장난 아니죠?
맛이 없는 음식이 절대 아니야.
그래 맛.
요리 자체는 정말 남녀노소가 좀 좋아할 만한 음식이다.
솔직히 그런 게 있어. 굉장히 맛있을 거라는 그 기대치가 있는데 그거에는 살짝 못 미치는 게 아닌가.
맛은 있다.
내처럼 기대치가 없는데 절로 젓가락이 가는 순간 어? Fall in love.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끼리의 다툼은 끝내고 심사위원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심사위원 팽집자입니다.
자, 일단은 편집자님이 가장 기대되는 음식은?
이거 스팸 튀김.
아, 스튀.
자, 이거 먼저 드셔보세요.
그러면 기대하고 있는 스팸 튀김 먹어볼게요.
저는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네.
재밌다.
근데 앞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막 탄 느낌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 아니 저 부자가 약간 그렇다니까 입맛이.
소스 한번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그때 편집자님이 돈가스 할 때도 소스가 있었으면 1등이랬잖아요. 그래서 그거 의견을 반영한 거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소스가 있어서 조금 더 맛이 풍미가 산다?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1등 해야겠네.
둘이 사귀겠는데?
그게 설탕인 것 같아.
아빠 썸이 뭔지 알아요?
아이고 참네.
썸이 뭔데요?
뭐예요?
둘이서 아니,
둘이서?
뭐야 방금?
이게 뭔데?
이게 뭔데요?
아니 다 틀린 거야.
오.
네, 화제의 메뉴죠?
이게 좋은 화제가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이거 근데 더 걸레짝 된 것 같은 느낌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기대는 하지 말고 먹어보세요.
이 모양이 이래도 맛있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그죠? 그래서 반전 매력을 한번 기대해 주십시오. 스팸을 저 야들야들하게 굽는 게 5성급 스킬이거든요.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스팸이지.
맞습니다. 그 밥에다가 싸 먹으니까 근본은 느껴진다.
아, 역시 근본.
하지만 반전은 없었다.
그게 왜 그러냐면 밑반찬을 안 먹어서.
아, 그치. 밑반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반찬.
미쳤거든요, 스팸이랑 같이 먹으면.
아, 반전은 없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이건 그냥 정말 기본.
아, 약간 기본이다.
기본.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딱
생각했던 맛.
심사위원의 평가는 스팸의 근본이다.
정리가 아주 깔끔한데. <laughs> 마지막으로
스팸 부대찌개를 둔갑한 스팸 떡볶이.
네, 떡볶이 국물하고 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어때요?
나 아빠 요리 좋아하네.
이야.
근데 그 저번에 했던 제육볶음이랑 맛이 똑같긴 해.
그래, 맛이 비슷해.
난 근데 그 요리를 1등으로 뽑았었잖아요.
그죠?
아, my god.
아, 이게 맛있어, 난.
와.
아니야, 근데 부대찌개라고 생각을 해야죠. 얘가 부대찌개가 맞는가?
아, 이거 확실히 하셔야 됩니다. 부대찌개예요, 떡볶이에요?
떡볶이입니다.
아, 빨리 그럼.
아, 나 소신이 없이 떡볶이로 바꾸실까?
떡볶이.
와.
어쨌거나 뭐 스팸으로 뭘 만들든 본인의 자유이기 때문에.
아, 사실 맛있어요. 맛있는데 저번이랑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점에서 약간 아쉬움이 있습니다.
발전을 해야지 사람이.
이게 목살을 넣으면 제육볶음이고 스팸을 넣으면 부대찌개고.
근데 보통 요리는 다 양념은 다 비슷합니다.
아, 변명까지 완벽하게. 아, 근데 여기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그러면 이 스팸 튀김은 지난번 정유진의 돈가스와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확실히 두 가지가 다릅니다. 저번에 비해 안 탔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로워요.
그래, 먹어보고 싶다 했었잖아.
얘는 저번 주랑 똑같아.
아, 누가 봐도 이 친구가 스팸 튀김보단 좀 새로운 것 같은데 약간 사심이 좀 있는 게 아닌가.
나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거 평가 못해. 이렇게 몰아가면은 평가 못합니다.
아, 이거 비주얼, 아니 요리 비주얼을 봐야 되는데 계속 정유진 비주얼을 보는 것 같은데 그게 뭐지? 오늘 천하제일 요리대회 스팸편 심사위원 편집자의 선택 1등은
저에게 새로움을 맛보여준 스팸 튀김을 1등으로 뽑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편의 요리 실력은 제가 많이 못 보여준 거거든요. 원래 제가 이 정도는 다 기본으로 합니다. 이거 어렵지 않아요.
자, 이제 꼴찌를
꼴찌.
꼴찌. <laughs> 사실 평가도 약간 귀찮습니다. 밥과 함께 싸먹는 그냥 스팸 요리 축하합니다.
왜? 야, 이게 이거보다 맛없다고?
근데 솔직히 말하면 아빠 요리는 맛있어. 근데 이제 부대찌개랑 좀 머니까 그렇고 이건 그냥 요리가 아니지. 이건 그냥 스팸이지.
그리고 이게 기본이 안 돼.
치아라 이제.
치아라.
이런 근본 없는 사람.
저번 주와 비교했을 때 새로운 레시피를 가져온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
저는 더 이상 참지 않겠습니다. 다음 주부터 저는 누구보다 더럽고 치사하게 경기하겠습니다. 누구보다 대한민국.
너 우리나라에서 나가던가.
그런 걸로.